안녕하세요. 운동화 물리치사 자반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허리 디스크가 있는 사람들이 골프를 칠 수 있게 하는 운동 세 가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골프라는 운동은요, 회전으로 시작해서 회전으로 끝나는 운동입니다. 우리 몸에서 회전이 굉장히 좀 잘 돼야 골프를 통증 없이 잘 칠 수 있게 되는데요. 회전을 할 수 있는 관절이 정해져 있어요. 허리 디스크가 있는 허리는 회전이 들어가면 안 되고요. 회전이 들어갈 수 있는 부위는 이 몸통에는 두 가지가 있는데요. 첫 번째는 흉추와 두 번째는 고관절이 있습니다. 이 흉추와 고관절이 회전이 잘 돼야 여러분들이 통증이 없이 드라이브든 뭐 아이언이든 뭔가 마음껏 칠 수 있게 되거든요. 그래서 그 운동 방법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는 땅콩볼을 사용한 흉추 가동성 운동입니다. 흉추는 열두 개의 뼈로 길게 구성되어 있는 척추인데요. 흉추를 이 땅콩볼을 이용해서 한 분절 한 분절 골고루 풀어줘서 흉추가 원활하게 움직이도록 만들어줄 겁니다. 자, 매트에 이 땅콩볼을 가운데다 놓고요. 내 몸 가운데에서 시작을 할게요. 이 몸 가운데에 땅콩볼을 여기 위치시키고요. 이 상태에서 매트 가운데에 눕습니다. 자, 이 상태에서요. 자, 목 뒤에 깍지를 끼고요. 여러분들 가볍게 크런치를 한다는 느낌으로 내 상체를 위쪽으로 들었다가 천천히 돌아올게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자, 이렇게 한 상태에서 지금 했던 자리에서 공이 한 이 센티미터 정도 위로 올라오게끔 해서 내 몸을 살짝 아래로 보내볼게요. 자, 이렇게 한 상태에서 다시 다섯 개를 하는 겁니다. 셋, 넷, 다섯. 이렇게. 자, 이렇게 분절을 하나하나 하나 풀게 해서 내 몸통 가운데로 시작해서 목 바로 아래까지 쭉 길게 풀어줄게요. 자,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풀어주는 거를 여러분들 오 회씩 해서 한 세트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두 번째는 흉추 가동성 운동입니다. 땅콩볼로 흉추를 골고루 풀었다면 이제 그거를 실제로 움직임을 해서 푸는 연습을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네발기는 자세를 먼저 취해 볼게요. 오른손부터 해보겠습니다. 네, 오른손이 왼팔 밑으로 팔꿈치를 핀 상태로 깊게 지나가게끔 만들어줍니다. 이렇게요. 그래서 반대쪽 어깨, 어깨가 바닥에 닿을 정도까지 넣어줄게요. 자, 이 자세가 취해졌으면 내 반대쪽 위에 있는 손으로 바닥을 누르고 마찬가지 오른손에 있는 손등으로 같이 또 바닥을 같이 눌러줍니다. 왼손과 오른손을 같이요. 자, 이렇게 밀어줘서 쭉 민다면 내 흉추가 쭉 반대쪽으로 회전되는 걸 느낄 겁니다. 이렇게 오 초 버틸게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하고 원위치 천천히 돌아올게요. 자, 반대쪽으로 해볼게요. 자, 오른손 밑으로 왼손이 지나가고 자, 반대 손 지지한 상태에서 몸통 돌려줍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하고 원위치. 자, 이렇게 교대로 운동을 해주는 건데요. 여기서 중요한 점이 뭐냐면 내가 이 동작을 할 때 여러분들 흔하게 엉덩이가 내 무릎보다 뒤로 가 있는 경우가 많아요. 자, 이 상태에서 운동을 하게 되면 흉추가 회전을 하는 게 아니라 그 아래쪽에 있는 허리가 더 구부러지면서 자극이 더 많이 올 수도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항상 처음 하시는 분들은 거울을 보면서 연습을 해보세요. 그래서 내 엉덩이가 무릎보다 뒤로 가는 게 아니라 무릎보다 항상 앞에 있게끔 해서 이 운동을 해주시기 바랍니다. 오 초씩 교대로 해서 십 회씩 두 세트 해주시기 바랍니다. 자, 마지막으로 고관절 운동입니다. 골프에서 가장 중요한 동작이 이 고관절의 내회전인데요. 허리가 아프신 분들은 이렇게 내회전이 제한되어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. 그래서 이 운동을 해서 좀 내회전이 잘 되도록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자, 먼저 이렇게 네발기기를 해볼게요. 근데 아까 전처럼 무릎을 벌리는 게 아니라 무릎을 양쪽을 모아서 이렇게 붙여 놓을게요. 골반을 허리를 핀 채로 옆으로 그대로 이동을 시켜 볼게요. 자, 이렇게 엉덩이를 옆으로 이동시키는 것만으로도 내 엉덩이 쪽이 좀 늘어나는 걸 느낄 거예요. 자, 이 상태에서 천천히 내가 갈 수 있을 만큼 자세가 흐트러지지 않게 천천히 엉덩이를 뒤쪽으로 뺍니다. 그러면 내 엉덩이 왼쪽이 최대한 늘어나지는 걸 느낄 거예요. 자, 이렇게 십 초를 버틸게요. 하나, 둘, 셋, 넷, 아홉, 열 하고 그대로 원위치. 이건 반대쪽 해볼게요. 자, 오른쪽 최대한 옆으로 가서 엉덩이 좀 당겨지는 거 느껴지면 천천히 무릎 구부려서 엉덩이 뒤쪽으로 더 뒤로 뺄게요. 최대로 엉덩이 늘어지면 다시 십 초. 하나, 둘, 셋, 넷, 아홉, 열 하고 돌아올게요. 자, 이 운동에서 중요한 건 뭐냐면요. 여러분들이 이 동작이 좀 어색하다 보니까 잘, 잘못된 자세를 하게 되면 조금 엉덩이를 뒤로 빼다가 보면 좀 대퇴골 안쪽이 굉장히 좀 찝히는 느낌을 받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렇게 하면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요. 처음에는 그러니까 뒤쪽까지 가지 마시고 옆으로만 움직이는 것까지만 해볼게요. 그러다가 좀 더 나아지면 찬찬히 엉덩이를 뒤쪽으로 조금씩 조금씩 늘려나가는 걸 추천합니다. 자, 이렇게 좌우 번갈아 가면서 십 초씩 어, 십 회 이 세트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통증을 없애려고 하는 운동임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이 혹시나 이 운동을 했을 때 통증이 있다면 바로 멈춰주시고 다른 코어 운동이나 이런 것들을 추가적으로 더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여러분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